찍어달라 할까? 유진 씨 혹시 저희 셋 좀 찍어주세요. 아, 네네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김말숙이요.
안 계신데? 갈게요.
할 일을 기다리고 있어요. 할 일을 주세요.
38기예요.
와, 아기들.
2021 누에 겨울영화제 Præy에 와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상영되었던 설열의 감독님들과 배우님들 모시고 GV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독님들과 배우님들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사실 지금 방금 GV가 끝났는데 그래서 훨씬 홀가분하고요.
근데 기만인가?
기만이에요.
저 아직 안 했거든요. 이제 해야 되는데 굉장히 떨리네요.
영화제가 사실 아직 뭔가 믿기지가 않고 그냥 내일이 아닌 것 같고 그러네요. 아까 GV에서 얘기하고 싶었는데 못 얘기한 건데 팀원분들이 엄청 촬영 분위기를 좋게 해주셨어요. 막 저희가 음향이 없는 부분이 많아서 되게 좀 소리를 지르거나 환호성이 있어도 되는 부분이 많았거든요. 음향 없는 씬을 찍을 때 엄청 환호를 해주시고 리액션을 끌어주셔서 좋은 분위기를 형성할 수 있었답니다. 네.
좋은 것 같네요, 되게. 저희는 약간 delay가 막 1시간, 2시간 됐는데 갑자기 춤출래? 해가지고 delay 됐는데 춤춰도 되나? 이렇게 해가지고 카메라 앞에서 춤을 췄던 기억이 있습니다.
MZ 세대답네요.
네, MZ 세대답게 아이브의 11을 췄답니다.
맞아, 맞아. 한번 보여주실래요?
집에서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영상.
진짜
무사히 마쳤습니다. 와.
와.
누에 짱!
누에.
노예요?
너무 멋있는 선배님들입니다. 화기애애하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번 겨울영화제를 책임져 주신 선배님들이 많은데 생각보다
하나, 둘, 셋.
다 오셔서 그런 것 같다.
자, 하나, 둘, 셋.
엄청 많다, 엄청 많다.
와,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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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예쁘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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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김치라고? 왜 이래?
김치.
가르피스 해주면 안 돼? 아, 진짜 가르피스.
가루피스.
최고의 노래.